아니, 화신 라그막 말고요. 아닌데. 아, 이거 맞네. 이거 맞네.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맞아. 아, 이게 티르 음악이었구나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가볼게요. 자, 갑니다. 감사 우승! 음악이 너무 좋아. 우우우. 여러분, 너무 감사합니다. 나 만렙 찍을 때 축하키만 하나 나왔는데, 그 내가 어제 새벽에 하려다가 <laughs> 오늘 못한 거잖아. 가장 웃음. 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죽이고 그 순간. 아, 이제 복수를 가야 되나? 아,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
竜が我が敵を
아이고!
Happy 5 months, darling. Love you lots.
Thanks for the thank you. Thanks. Thanks. 여러분, 너무, 너무 기쁘고요. 정말 여기까지 오는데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올라올 수 있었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. 예.
정말로 너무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진짜 만렙을 찍을 수 있을지는 정말 저도 꿈에도 몰랐습니다. 정말 감격스럽고요. 죽었을 때 내가 과연 다시 만렙을 찍을 수 있을까? 정말 정말 저조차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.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<clears throat> 고맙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한번 여정을 한번 떠나볼까요? 즐거웠다. 자, 이제 다시 도전. 자, 여러분. 자, 찍었으니까 오늘 죽으면 레전드다. 다시 1렙도 아니지. 아, 진짜 몇 렙이요? 60렙이네. 노래 너무 좋았지. 아, 뭔 개사기여.